예, 오늘은 삼월 이일, 삼월 이일인데, 아, 아무리 춥네 안 춥네 했어도 겨울은 가고, 예, 얼레지를 보여드리려고. 얼레지가 이렇게 삼월 이일인데 이만큼이나 벌써 나왔습니다. 아, 이곳이 얼레지인데 여기서 꽃이 피면 엄청나게 예뻐요. 어, 여기도 나왔고 여기도 나왔고, 어, 얘는 좀 많이 컸네. 예. 얘는 이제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는데 얘가 좀 많이 컸네요. 이제 얘가 쑥 컸는데, 아, 얘는 머지않아 꽃이 꽃을 피울 것 같아요. 여기선 창포, 창포하고 얼레지하고 같이 살아가요. 여기도 예, 얼레지가. 예, 오늘은 삼월 십일, 아, 삼월 이일 날 어, 처음 봤을 때 찍었는데, 아, 오늘 삼월 십일, 팔 일이 지난 다시 한번 얼레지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 삼월 이일 날 봤을 때는 어, 요 녀석 하나만 이제 꽃머리가 졌었어요. 요거 하나만 꽃머리가 생겼었고 나머지는 이렇게 했었는데 많이 올라왔어요. 그동안 한 팔 일 동안, 팔 일 동안 이파리가 이렇게 많이 올라왔고, 지금 꽃몽우리가 진 게, 음, 생긴 게, 꽃몽우리 생긴 게 벌써 이게 하나, 이게 하나 생겼죠. 여기 또 생겼어요. 두 개. 또 생겼냐? 아, 여기 또 있다. 이렇게 생... 예, 안녕하세요. 저는 난쟁이 바위솔 전문 우산봉 심마니 최병하입니다.
예, 오늘이 삼월 십육일, 어, 삼월 일일부터 이렇게 얼레지가 나왔었는데 오늘 얼레지를 좀 꽃이 폈어요. 삼월 십육일, 어, 십육일 만에 꽃이 폈습니다. 꽃이 얼마나 예쁜지. 예, 지금 한 송이가 폈어요. 한 송이가 꽃갈 모양으로 이렇게 폈는데 한 송이가 좀 성질이 급한 모양입니다. 삼월 십육일 날 이렇게 꽃을 활짝 피웠습니다. 아, 또, 또 예쁘게 또 이렇게 꽃봉오리를 이제 꽃봉오리 하얗게 어, 붉게 금이 갔죠. 금이 간 게 아니라 선이 있는데 이거 이제 꽃필 아이들 바로 바로 꽃필 아이들이고, 이게 이파리가 수박색이에요. 수박, 수박처럼 이렇게. 근데 이것 이제 얼레지라고 합니다. 얼레지를 여기뿐만 아니고 여기 비가 한번 와줬으면 좋겠는데, 비가 한번 오면 여기 그냥 애기석이까지 싹 살아날 텐데 아직 조금 비가 안 와서 조금 이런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삼월 십팔일. 자, 어느새 새송이가, 예, 얼레지가 새송이가 피었어요. 새송이 어, 피었고, 어, 먼저 핀 야는 아주 그냥 활짝 폈네요. 활짝 활짝 펴서 뒤로 확 넘어갔습니다. 어, 여기도. 자, 오늘은 삼월 이십사일. 예, 좀 더 많이 이파리도 무성해졌고 이파리도 많이 커졌어요. 수박 색깔 이파리가 많이 커졌고 꽃도 어, 많이 폈어요. 여기도 폈고 여기도 폈고. 아, 먼저 제일 먼저 핀 아이인데 꺾였어요. 꺾였어. 아, 이 들고양이 들고양이 이놈의 새끼가 확 꺾어놨어요. 제일 먼저 핀 아이가 이렇게 상위용사가 됐습니다. 상위용사가 돼서 아쉽는데 또, 또, 또 피겠죠. 어, 이렇게 하고 옆에 있던 놈, 옆에 있던 녀석이 또 이렇게, 예, 활짝 폈어요. 한 송이인데 이거를 어떻게 찍어야 되나. 이렇게 활짝 폈어요. 옆에 있던 애도 활짝 피고, 이제 저 안쪽으로. 예, 오늘은 삼월 이십육일. 비가 밤새도록 내렸어요. 비가 좀 많이 왔는데 비가 온 탓에 그런지 이파리가 아주 생글생글. 요즘 비가 그쳤는데, 예, 물방울이 맺혀 있어요. 빗방울이 맺혀 있고, 얼레지가 이렇게, 예, 얼레지가 얼레리 꼴레리 하면서 이렇게 잘 살아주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꽃이 피고 여기서도 꽃이 피고, 예, 여기서도 아주 예쁘게 꽃이 폈고요. 어, 좀 돌아보면은 비가 와서 부처손이 또 이렇게 활짝 아주 삼삼하게, 부처손인데, 예, 부처손이 아주 삼삼하게 또 이 마당 입구를, 요즘에 들어온 입구인데, 아, 삼삼합니다. 부처손, 애기석이 아주 예쁘게 폈고요. 좀 더 가보면은, 아, 네. 이 너무 좋은 부처손인데, 부처손 이렇게 활짝 활짝 폈습니다. 여기 부처손 마을이라고 이제 너무 오래돼서 좀 바랬네요. 목간판이 바랬고, 여기는 애기 부처손이, 석부작을 했던 애기 부처손이 또 쫙, 여기도 애기 부처손 이렇게 싹 둘러보면은 여기는 큰 소리끼가, 예, 마찬가지로 여기도 비가 왔죠. 비가 와서 아주 큰 소리끼가 이렇게 아주 싱그럽게 예쁘게 파릇파릇 기가 막힙니다. 아주 환상적입니다. 또 얼레지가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어요. 얼레지가 얼레리 꼴레리 하면서 얼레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얼레지가 바람에 날리고, 예, 여기도 큰 소리끼 바로 옆에 또 큰 소리끼가 또 있고요. 큰 소리끼 참 예뻐요. 네, 바로 바로 나리가 큰 소리끼 사이에서 나리, 나리가 그냥 나리인데 큰 소리끼 사이에서 나리가 나옵니다. 바로 보면은 또 부처손, 부처손, 예. 여기 나무 이끼, 나무 이끼를 아까 좀 해놨는데 죽은 줄 알았어요. 죽은 줄 알고 캐보니까 아, 초기 번식을 하고 있었네요. 초기에 두 개, 세 개 늘었습니다. 아, 죽은 줄 알았어요. 죽은 줄 알았더니 이렇게 살아나더라고요. 깃털이끼, 털깃털이끼, 이렇게 보고 조금 더 가면은 우리 앵카, 앵카야. 아, 여긴 또 저기네. 앵초. 앵초가 또 이렇게 수선화는 아직 꽃이 안 폈어. 앵초가 이렇게 꽃이 피려고 앵초가 딱 또 군락을 또 이러고 있습니다. 앵초가 여기도, 아, 여기 장독대. 아, 여기 장독대인데, 예, 장독대 사이사이에 또 앵초가, 장독대 밑에도 앵초가 앵앵앵앵앵앵 하면서, 여기도 앵초, 여기도 앵초, 앵초, 여기도 앵초. 예, 장독대 사이사이에서, 어, 여기 많이 났다. 장독대 사이사이에서 많이 났어요. 앵카는 뭐하냐? 앵카야, 음식이. 헤헤헤헤. 우리 앵카, 앵카 뭐했어? 아? <laughs> 어디 있어? 비는 안 맞지? 응, 거기 있어. 자, 이렇게 얼레지, 얼레지를 한번, 예, 보여드렸습니다. 얼레지 꽃이 많진 않아서 조금 아쉽긴 해도 어, 예쁘네요. 이렇게 얼레지 꽃 피는 걸 과정을 보여드렸습니다.